아, 예, 작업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작업은 안 하네요. 아, 또 촉촉해지게 생겼습니다. 아주 열심히 한번 탐색해 볼게요. 아주 찬스지요, 뭐 이런 날, 그죠? 자, 갑니다. 야, 비가 와서 돌이 싹 씻겨서 아주 돌보기는 아주 완빵입니다. 아주 여기 평소에 못 보던 건데 여기 월석도 하나 보이는데 모암이 안 좋아서 돌은 안 되겠고요. 요런 거는 옥석, 요런 거는 평소에도 안 보였던 건데, 자, 보이기 시작하네요. 역시 작업장은 비가 와주면 아주 특수를 누리죠. 오늘 여기서 한 점 못하면 꽃갱이 나야 됩니다. 그죠? <laughs> 자, 꽃갱이 놓기 싫어서라도 한 점 하겠습니다. 아, 토중석 변화석인데요. 아, 변화가 약해요. 거의 다 올라와 가고 있는데, 아, 성과는 없습니다. 야, 이거 오늘 같은 날 이거 꽝 치면 안 되는데. <laughs> 꽝 치게 생겼네. 야, 평소에 알뜰히 본 것 같은데요. 야, 진짜 없네. 아, 여기가 끝자리입니다. 회장님은 저보다 느리네요. 가방은 가볍네요. <laughs> 기쁨입니다. 끝에 다 올라와서, 아, 여기 보면 뭐 얼룩덜룩한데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빼서 여기가 끝이니까 한번 씻어 볼게요. 아, 돌을 빼서 씻었는데, 아유, 바위산들이 이쪽 편은 나오다 마다 말았고요. 반대쪽이 좀 전에 본 쪽이, 아, 여기가 뭐 바위산경들이 어, 좀 있고요. 아주 출중한 작품은 아닌데, 아, 그래도 돌 사이즈도 있고 요 양석하면 더 알록달록해지거든요. 아, 자리도 좋고 요거는 작품이 됐어요. 아, 요런 게 좀 더 나오고 선명해지면 볼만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합격시키겠습니다. 야, 꽝 안 쳤어요. 꽃갱이 안 놔도 됩니다. <laughs> 예, 요거는 옥석이에요. 옥석인데, 야, 그림이 너무 복잡하네요. 아주 석질은 반들반들하네. 아주 기가 막힌데 향산옥은 아니에요. 이게 일반 옥인데, 아, 그림이 너무 복잡해요. 간결하고 깨끗해야 되는데. 자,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회장님이 씻어 놓으신 돌인데, 야, 이게 정원석으로는 좋네요. 차가 너무 멀리 있어서 이게 메고 나가기가 그래서 그러는데, 야, 색감도 좋고 아주 정원석으로는 일 등급입니다.
와, 그거 참 그림 아쉽게 들었네요. 아, 닦아봤는데 안되고, 여기도 저 돌 사이에 색감이 있는 호박석이 보이죠? 저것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아, 뺐는데요. 그림도 흐리고 이 양석해도 그렇게 많이 안 나오겠어요. 아주 그리고 강렬한 이 포인트가 없어요. 하, 미지그리합니다. 아, 빼는데 아주 땀만 쪽 뺐네요. 아주 뭐 촉촉해지고 있는데 땀까지 빼니 뭐 아주 질퍽질퍽합니다. <laughs> 아, 탐석을 마치고 철수했어요. 아, 회장님도 저도 촉촉한 정도가 아니고 아주 질퍽질퍽해졌습니다. <laughs> 네, 오늘 아주 질퍽질퍽해지면서 탐석해온 문양석입니다. 제가 탐석한 건 아니고요. 회장님이 탐석을 하신 건데 어, 제가 들고 왔습니다. 문양석이니까 일단 물을 한번 뿌려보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물 뿌리기 전에 회장님 돌이니까 막 흠을 막 잡아야 되겠다. 아, 여기 보면 막 저기 공사장에서 나온 거라 막 녹 묻었어요. 그지요? <laughs> 저건 녹은 다 제거가 됩니다. 자, 물 한번 뿌려볼게요. 우후. 아, 멋지다. <laughs> 자, 이 돌은 일단 돌의 석질은 사암질의 난초석이라는 석질이에요. 여러분들 조금 생소하죠? 보자, 내가 방송에 이 난초석을 소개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처음 소개하는 것 같으네요. 이 난초석이라는 돌인데 요 놈이 요렇게 보면 수감석 살짝 비슷한 놈도 간혹 나오고 청자석 비슷한 놈도 간혹 나오는데 어, 요 석질은 옥동천 쪽에서 흘러내려와요. 사이즈는 지금 장이 이십오, 고는 삼십이, 두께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보시면 이 작품이 아, 뭐 그냥 딱 보면 아시겠죠? 어, 나무 세 그루가 이렇게 모여있고 끝을 다 봤어요. 넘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작품이 괜찮고, 어, 이쪽으로는 이쪽이 나무가 부러졌네. <laughs> 자, 이 정도면은, 어, 난초석지고 색대비가 조금 좋은 거예요. 아, 그런데, 어, 조금 합판에 내 돌이면 진짜 멋있는 건데 회장님 돌이라 합판에 그림이 조금 꽉 찼죠, 그죠? <laughs> 아우, 재밌어라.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옆모습입니다. 자, 옆모습은, 아, 두께, 두께는 좋죠, 그죠? 자, 뒷모습 한번 볼게요. 아이, 뒷모습 못생겼네. 아유, 회장님 또리라 못생겼어. <laughs> 뒷모습은 다행히 그림이 없네. <laughs> 자, 다시 옆으로 갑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죽었는데, 저 통통하면 더 좋았을 텐데, 이 난초석이, 아, 모양이 호박석처럼 반듯한 돌이 이렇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요렇게. 자, 오늘 회장님과 함께 비 주룩주룩 맞으며, 어, 질퍽질퍽해지면서 탐석한 난초석, 여러분들께 처음 소개하는 난초석, 사암질이며 옥동천에서 흘러 대부분 흘러내려오는 난초석 그림돌 한정 감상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